안녕하세요, Dream Big입니다. 오늘은 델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수많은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상사, 이웃 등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민은 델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적극적인 대인관계 기술을 배워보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론은 천구백삼십육 년에 출간된 책으로 대중적인 자기계발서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책은 다양한 대인관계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상대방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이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은 상대방의 관심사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에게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관심사를 파악하고 그에게 적극적으로 들어주어야 합니다. 또한 이 책에서는 강제적인 권위보다는 상대방과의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기술을 소개합니다. 이를 위해 이 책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알아내는 방법, 그리고 대화 기술 등을 다룹니다. 대화 기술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발언에 대해 이해하고 그에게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신뢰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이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인관계 기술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일상에서 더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대인관계에 대한 지혜를 제공하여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한 요소인 직장 생활에서도 이 책에서 제시하는 기술들을 적용하면 조직 내에서의 대인관계를 개선하고 팀워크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책에서는 대인관계 기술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도 소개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자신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대인관계에 대한 지혜를 제공하면서도 그 기술들을 실제로 적용하기 쉽게 설명해줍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는 자신의 인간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으며 더 나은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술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독서 도전 시리즈 인간관계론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는 대인관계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